주영석 기자의 뉴스 속으로.
뉴스 속으로는 예방과 치료의학도 최고, 리퍼도 최고, 시니어 어르신들에게 서울메디칼 그룹이 최고, 서울메디칼 그룹 제공입니다.
이 소셜미디어인 트위터가 지난 2020년 대통령 선거에 깊게 개입했었다는 주장이 트위터 오너인 일론 머스크 CEO에게서 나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 당시 민주당 후보 관련한 부정적인 내용의 기사를 트위터가 막았다라는 것이 내용인데, 맷 타이비 탐사 보도 전문 기자가 2020년 대선 파일을 전격 공개했습니다. 일론 머스크 CEO는 트위터가 미국 대선뿐만 아니라 최근 브라질 대선 등 해외 선거에까지 개입한 것으로 보이는 구체적인 정황이 있다고 언급하고 국민들이 알아야 한다면서 곧 트위터를 통해 모든 것을 공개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자, 주영석 기자.
안녕하십니까?
우선 모로코와 이 스페인의 경기가 지금 연장전에 들어갔네요.
네, 그렇죠. 연장전에 들어가서 지금 0대 0입니다. 뭐 지금 봐서는 승부차기로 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싶은데요. 생각보다 모로코가 아주 선전을 하고 있고 스페인이 첫 경기, 월드컵 첫 경기에서 코스타리카에게 7대 0 대승을 거두면서 굉장히 센 팀처럼 느껴졌는데 역시 코스타리카가 참 못하는 팀이구나 하는 거. 그게 <laughs> 증명이 되는 것 같습니다. 스페인이 지금 봐서는 뭐 모로코보다 잘한다고 보기가 좀 없는 그런 상황이고 그만큼 또 모로코가 잘한다고 볼 수 있고요.
네. 잘하는 게 없네요. 네.
예, 아무튼 참 오늘은 팽팽합니다.
네. 네. 자, 이 트위터의 대선 개입 의혹이 제기되면서 논란이 터져나오고 있죠.
그렇습니다. 이 트위터가 2020년 그 대선에 개입했다는 내용을 담은 문건이 공개돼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2020년 대선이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조 바이든 후보가 맞붙었던 그 선거죠. 일론 머스크 CEO는 앞서 트윗 계정을 통해서 트위터에 대한 심각한 의혹을 예고했습니다. 일론 머스크 CEO는 표현의 자유를 억압한 증거를 담은 트위터 비공개 파일이 존재한다. 이 트위터 비공개 파일을 트위터에 공개할 것이다. 그리고 오늘 공개를 했죠. 이 일론 머스크 CEO는 이 국민들은, 그러니까 미국민들은 지난 대선에서, 그러니까 2020년 대선에서 실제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그 일어난 일을 알아야 할 자격이 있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이 대선 개입 의혹이 제기됐고요. 실제로 이게 지금 공개가 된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공개됐다는 트위터가 대선에 개입했다라는 내용을 담은 그 문건은 도대체 뭡니까?
네. 예, 이 내용은 맷 타이비라는 탐사보도 전문 기자가 공개했습니다. 맷 타이비 기자가 자신의 트위터 계정을 통해서 2020 대선 당시에 파일을 공개했는데요. 이 내용을 또 CNN이 지난 주말에 보도하면서 이게 아주 큰 뉴스로 좀 부각이 됐습니다. CNN은 그 지난 토요일 날 맷 타이비의 당시 파일이 그 공개된 사실을 보도했습니다. 이 맷 타이비가 그래서 트위터가 어떻게 2020 대선에 개입했는지와 관련된 자세한 내용이 담긴 파일을 공개해서 지금 큰 충격을 주고 있는데 그 입수 경로는 정확히 밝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누구한테서 이 파일을 얻은 건지는 알 수 없지만 아무튼 그 트위터가 2020 대선에 깊숙이 개입했다는 게 좀 드러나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대선에 개입했다는 건지 좀 궁금한데 뭐 나온 게 있어요?
네. 예, 나오겠습니다. 그 트위터가 2020 대선 때 뉴욕 포스트 계정을 일시 차단했습니다. 그러니까 트위터가 뉴욕 포스트 계정을 막은 이유가 뉴욕 포스트가 그때 그러니까 2020년 11월에 대통령 선거 열렸는데 한 달 전쯤 2020년 10월에 조 바이든 당시 민주당 후보에 대한 좀 불리한 내용이 담긴 뉴욕 포스트의 보도가 있었는데 이걸 그 막았다는 거죠. 막았다는 겁니다. 고의적으로 막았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공개된 문건을 보면 CNN이 이제 보도한 내용을 보면 공개된 문건을 통해서 트위터 내부 직원들이 그러니까 임원급이었습니다. 임원급들이 어떻게 이 문제에 대해서 씨름했는지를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각 정치 세력이 파급력이 막강한 SNS에 영향력을 행사했다는 것을 확인시켜주는 그런 내용이다. 이렇게 지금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참 충격적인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트위터의 2020 대선 관련한 파일 내용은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을 담고 있습니까?
네. 이 맷 타이비 탐사 전문 기자가 공개한 내용은 그 트위터 내부 문건입니다. 지난 2020년 10월에 뉴욕 포스트 기사에 대한 트위터 내부 직원들 반응인데요. 이 뉴욕 포스트 기사가 뭐냐면 조 바이든 민주당 후보 아들 헌터 바이든 스캔들 폭로 기사입니다. 근데 이 내용이 이제 공개돼서 많은 사람들이, 많은 유권자들이 이걸 알게 되면 조 바이든 후보에게 불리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었는데 이 맷 타이비가 공개한 파일에 따르면 트위터의 한 임원이 다른 임원들에게 이 내부 문건을 보냈어요. 이 트위터의 한 임원이 보낸 그 문건을 보면 그 2020년 10월 24일, 그러니까 대통령 선거를 한 3주 정도 남겨둔 그런 시점에서 5건의 트위터 게시물 링크를 전달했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뭐라고 그랬냐면 조 바이든 담당팀에서 검토할 사항이다, 이런 언급을 했어요. 그러니까 트위터 임원들이 트위터에 조 바이든 당시 후보와 관련된 이런 그 안 좋은 기사가 올라오니까 이거를 빨리 조 바이든 팀에게 알리라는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면 조 바이든 담당팀에서 검토해서 어떤 그 또 얘기가 나올 것이다, 이제 이런 내용이고요. 그래서 이 맷 타이비가 공개한 파일을 보면 이렇게 그 한 임원이 다른 임원들에게 이런 그 링크를 보냈고, 그렇게 보내고 나서 3시간 만에 답이 왔는데 뭐라고 그랬냐면 처리됨이라는 답변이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아마 조 바이든 팀에게 이걸 전달했고 거기서 어떤 지시를 받아서 처리했다, 그런 내용으로 지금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 트위터가 민주당 측과 유착했다는 내용이 좀 심각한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이게 그러니까 트위터라는 거는 말 그대로 공론의 장이고요. 누구나 트위터에 글을 올리고 또 트위터를 통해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건데 이거를 트위터가 고의적으로 틀어막았다는 거니까, 틀어막았다는 내용이니까 굉장히 심각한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트위터가 그 조 바이든 캠프와 2020 대선 때 연락을 주고받는 전담팀을 이제 두고 있었다는 게 이 맷 타이비 탐사보도 전문 기자의 그 트위터 파일을 통해서 드러나고 있고요. 이 트위터의 그 조 바이든 전담팀이 조 바이든 후보를 위해서 트위터 게시물 관리를 해온 그런 정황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선에서 SNS가 특정 후보와 결탁해서 그쪽에 유리하게 일을 했다는 게 지금 드러난 건데 이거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걸 이런 어떤 과정을 통해서 국민들이, 유권자들이 알아야 될 정보를 지금 제대로 접하지 못하는 이제 이런 상황이 됐다는 그런 의혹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당시에 트위터가 실제로 뉴욕 포스트의 헌터 바이든 기사에 대해서 강력하게 문제를 삼으면서 통제했다 이런 내용이 있는데 이건 어떤 내용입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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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린 그 내용이에요.
예.
그래서 당시 그 대선일을 한 달 앞둔 그 2020년 10월에 뉴욕 포스트 기사를 놓고 트위터에서 내부 분열이 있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걸 틀어 막아야 된다는 쪽과 그러면 안 된다는 쪽이 이제 대립했던 건데 뉴욕 포스트 기사는 뭐냐면 조 바이든 후보와 아들인 헌터 바이든이 우크라이나와 중국에서 부패한 사업에 가담했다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자세한 내용들이 나와 있어요. 보면 근거들이 나와 있는데 트위터가 이 뉴욕 포스트 기사에 대해서 당시에 강력한 조치를 내렸습니다. 이게 아마 그 조 바이든 후보 쪽에 강력한 요청을 받아서 내린, 민주당 쪽에 요청을 받아서 내린 조치로 보이는데 뉴욕 포스트의 URL을 16일간 차단하는 그런 결정을 내린 겁니다. 이건 굉장히 심각한 조치예요. URL이 뭡니까? 인터넷상에 올려진 자료들의 주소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트위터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뭐 페이스북도 마찬가지지만 뉴욕 포스트가 어떤 기사를 올리고 자기네 계정이 있잖아요. 트위터 계정에다가 이런 기사가 나왔다고 올리잖아요.
음,
그러면 기사 전체가 나오는 게 아니라 제목이 나오고 그 뭐 사진이
음,
기사 주소가 나오고.
나오고 영상이나 사진이 나오고 거기에 핵심적인 부분만 나오고 이게 관심이 있으면 그걸 클릭하면 그 기사로 들어가게 되잖아요.
음.
네.
네네네.
근데 트위터가 URL을 16일 차단했다는 거는 뉴욕 포스트가 그런 기사를 올렸는데 못 들어가게 막은 겁니다.
못 들어가게 했군요. 아.
이건 심각한 문제예요. 그래서 이 유튜브 썸네일도 그렇잖아요. 유튜브 썸네일도 일부만 나오고 그게 아 흥미 있다, 좀 보고 싶다 그러면 클릭해서 들어가서 보면 되는데 그걸 들어가서 볼 수 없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트위터가 뉴욕 포스트 기사의 URL을 차단했는데 이게 하루 이틀도 아니고 16일간을 차단했다. 그러니까 대선 기간 내내 왜냐하면 이 기사가 10월 하순에 나왔고 11월 초에 중간 선거, 대통령 선거가 열렸으니까 결국 대통령 선거가 끝날 때까지 막아놓은 이제 그런 상황이 됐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공개가 되면서 파장이 좀 크게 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이렇게 트위터가 언론사 보도를 마음대로 접속하지 못하게 막을 수 있는 겁니까?
그래서 여기 보면 이게 트위터도 이런 결정을 내렸지만 당시에 FBI도 여기에 대해서 트위터에 강하게 압박을 가한 것으로 이렇게 좀 나타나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게 뭐 해킹당한 그런 내용이다. 그러니까 이거를 해킹당해서 해킹한 내용을 가지고 만든 기사기 때문에 이게 사람들에게 알려져서는 안 된다. 뭐 이런 것이 있고 트위터도 그런 명분을 내세워서 이거 막은 겁니다. 그래서 이 해킹한 자료에 근거한 것이어서 문제다 이렇게 지적을 했고요. 그러니까 해킹한 자료를 바탕으로 보도한 것이니까 그 근거 자체가 대단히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건 보도를 해서는 안 되고 이걸 사람들이 봐서는 안 된다. 이제 이런 이유를 내세워서 URL을 16일간 차단했고, 그 다음에는 또 트위터가 든 이유가 뭐냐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변호인이 출처를 제공했다. 이걸 이유를 들은 겁니다. 그러니까 조 바이든 후보와 도널드 트럼프 후보 두 후보가 이제 맞대결을 펼치는 양상이었는데, 한쪽 후보가 이런 그 의혹이 있는 소스를 언론사에게 줘가지고 언론사가 그걸 바탕으로 보도를 했으니까 문제가 있다. 그래서 URL로 틀어막았다. 이게 이제 트위터의 명분이에요. 두 가지입니다. 트위터의 명분은 하나는 해킹한 자료다. 또 하나는 트럼프 캠프 쪽에서 나온 그쪽에서 이제 알려줘서 결국 이제 보도가 된 자료다. 이 두 가지를 이유로 내세워서 이렇게 틀어 막은 것으로 이렇게 지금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현재 일론 머스크 CEO는 수정헌법 제1조하고 관련해서 트위터의 당시 조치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고요.
네. 예. 그렇죠. 일론 머스크 CEO는 맷 타이비 게시물을 공유하면서 트위터가 자발적으로 행동한 것이라면 수정헌법 1조 위반이 아니다. 왜냐하면 뭐 모든 SNS 또 뭐 포털 사이트도 그렇고 최소한의 자기들의 기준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
규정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언론의 자유는, 표현의 자유는 최대한 보장해야 되겠지만 자기네 기준에 의해서 문제가 있어서 뭐 막는다면 그건 또 그럴 수 있는 거죠. 그게 논란이 될 수는 있겠지만 어찌됐건 그럴 수 있는데, 일론 머스크 CEO에게는 정부 명령에 따라서 사법적 검토 없이 그렇게 행동한다면 이건 위법이다. 근데 이게 이런 얘기를 한 이유가 그 당시에 FBI가 개입을 해서 FBI가 실제로 그 트위터에게 이게 해킹된 자료를 근거로 만든 보도이기 때문에 이게 나가서는 안 된다고 압박을 가했다는 이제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정헌법 1조 위반이다. 정부의 압박 때문에 보도를 못하는 이거는 표현의 자유에 위반된다. 이제 이렇게 일론 머스크 CEO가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근데 2020년 대선 때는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 시절이었는데 일론 머스크 CEO 주장이 맞다면은 트럼프 행정부가 트럼프 당시 대통령에게 불리하도록 이 트위터를 움직였다는 것인데 이게 이해가 조금
시절이었죠. 네. 네. <laughs> 그렇죠.
앞뒤가 안 맞죠. 네.
그렇게 이제 좀 반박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당 2020년 대통령 선거가 있을 때는 트럼프 행정부 시절인데, 그러면 그 어떤 기관이든지 간에 트럼프 행정부의 기관인데 거기서 조 바이든 후보에게 유리하게 행동을 하고 트럼프 후보에게 불리하게 행동한다는 게 말이 되느냐, 이렇게 좀 지적을 하고 있어요.
예.
이게 일부 트위터 유저들도 지적하고 있고 많은 또 진보적인 그런 또 그 성향의 인플루언서들도 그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제나 앨리스 변호사, 그 2020년에 트럼프 캠프 법률 대리인인데 반박을 했는데 뭐라고 그랬냐면, 당시 모든 선출직 관리들을 공화당이 장악했다는 이야기냐. 그러니까 분명히 그때 트럼프 행정부 시절은 맞지만 모든 그 관리들이 전부 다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하고 행동했냐. 그건 아니란 얘기죠. 그러니까 FBI라든가 뭐 법무부라든가 이런 곳은 좀 트럼프 대통령 뜻과는 상당히 따로 노는 그런 경향이 상당히 강했고요.
음.
그래서 정부라는 게 다양한 기관과 부처로 이루어져 있고 그 집단마다 다양한 또 인력에 의해서 구성이 되기 때문에 그 안에는 민주당 성향 사람이나 반트럼프 성향 사람들이 상당히 많았다. 이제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제나 앨리스 변호사는 그 당시 트럼프 대통령이 당시 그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SNS 대기업 빅테크들이 2020년 대선에 개입했다. 근데 이제 와서 보면 실제로 트위터가 이런 모습을 보이니까 이게 만약에 페이스북이나 다른 데도 찾아보면 과연 비슷한 상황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아무튼 이런 거 보면 트럼프 대통령의 그 당시 주장도 틀린 게 아니지 않느냐, 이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 그런 주장을 하고 있어요. 이런 이제 보도가 나오니까 2020년 대선은 완전히 잘못된 거고 지금 모든 <laughs> 모든 헌정 질서가 중단돼야 된다. 중단돼야 된다. 이런 주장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거 부정선거를 통해서 이제 당선이 됐다. 뭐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데 아무튼 트위터 논란을 통해서 우리가 언론의 자유, 표현의 자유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일론 머스크 CEO가 참 많은 파란을 <laughs> 일으키네요.
그래서 일론 머스크 CEO가 트위터 오너가 되자마자 바로 해고했잖아요.
글쎄 말이에요.
최고 경영진을. 해고당한 그 법무 담당 최고 경영자가 사실 이 모든 일의 주동자였다고 그래요. 그래서 일론 머스크 CEO가 해고한 게 이런 거를 생각을 하고 해고했던 그런 부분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 보면 앞으로 그 트위터가 좀 상당히 달라질 가능성도 있는데 뭐 달라지는 건 달라지는 거고 만약에 이게 문제가 있다고 그런다면 또 조사할 부분이 있으면 조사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네.
아무튼 계속 이런 식으로 되면 선거에 대한 불공정한 그런 부분이 계속 논란이 될 수밖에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주영석 기자였습니다.